이십사 일 방송된 유퀴즈온더블록 구십구 회에는 방탄소년단이 백 분 특집으로 출연하였습니다. 대세 예능과 월드스타 방탄소년단의 만남인지라 기대가 컸었는데요. 방송 직후 유퀴즈 시청자 게시판에는 이러한 반응들이 올라왔습니다. 재미있다는 호의적인 내용들도 많았지만 불만사항으로 방탄소년단 멤버 진의 분량이 누락이 아닌가 의심될 정도로 유독 적다라는 내용이 게재되었는데요. 그도 그럴만한 것이 유닛별로 진행했던 개인 인터뷰에서 유퀴즈는 멤버들 한 명 한 명에 대한 보다 심도 있는 질문을 했고 그에 따라 답변을 하다 보니 멤버마다 어느 정도의 분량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진의 인터뷰 답변은 멤버들에게 공통으로 들어갔던 가벼운 질문인 캐스팅 계기, 가족 간의 관계, 방송을 마무리했던 인생을 책으로 써낸다면 제일 처음 들어가는 문장을 제외하면 딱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마마 대상 소감을 보여주면서 해체를 할까 말까까지 고민했던 과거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고뇌에 대한 질문이었는데요. 진은 그때를 회상하며 그때 당시에 저희 많이 힘들었었고 그거를 잘 이겨내고 해내줘서 다행이다. 그랬었죠. 라는 답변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다른 멤버들에 비해서 손에 꼽히는 적은 분량이었는데요. 진은 방송 직후 이러한 팬들의 반응을 알았는지 팬이 남긴 오빠 얘기 더 듣고 싶어요 라는 글에 유퀴즈에서 한 얘기 다시 생각해보니 넘 우울한 것들 뿐이라 제가 잘라달라 함 라는 설명을 담은 댓글을 올렸습니다. 이 때문에 팬들은 평소에도 팬들에게 행복한 모습만 보여주고 싶다고 말한 진의 마음 씀씀이를 기억해내고 편집된 내용을 이해했는데요. 이후 팬들은 다시 유퀴즈 시청자 게시판에 좋은 방송 감사하다는 반응들을 다수 보였습니다. 다만 다른 멤버들은 중간중간 인서트 형식으로 처리된 얼굴 중심의 슬로우 샷, 한국 전통 가구와 어울리는 뒷모습, 개인 컷 등이 나왔지만 진은 그러한 장면들이 없었던 점은 소수이지만 여전히 불만사항으로 남아있는 듯합니다.